애, 그 다음에 회. 얼음에 포장을 해왔는데 얼음이 아직까지 어, 다 녹지 않고 신선하게 왔습니다. 아우 손 시려. 자, 노랑가오리. 예, 그 다음 이거는 애, 간이죠, 간. 예. 자, 어제 주문해가지고 어, 오늘 받았고요. 이거는 포장 그대로 뜯어서 먹으면 되고, 이거는 어, 물에 한번 어, 씻어가지고 어, 키친타올로 어, 물을 쫙 빼가지고 준비했습니다. 소스는 뭐 와사비 간장, 그냥 어, 소금, 핑크 솔트, 그 다음 초장, 그 다음 기름장. 일단 이 네 가지로 한번 찍어 먹어 볼게요. 어, 오늘은 어, 막걸리 생탁을 준비했습니다. 생탁. 먼저 노랑가오리 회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음. 회. 아, 색깔이 아주 좋습니다. 아, 이거는 먼저 기름장. 음, 하루 지나서 그런지 쫀득쫀득한 식감은 없어요. 와사비 간장. 뭐 부위별로 식감은 다르겠지만, 자, 그 다음 소금. 자, 그 다음 초장. 음.
주님 만나러.
그냥 하시죠. 아, 여기 보시면 보이, 보일라나 모르겠네. 이런 심줄 같은 거 있죠, 심줄. 예. 이거는 질겨서 안 씹혀져요. 예, 그냥 꿀꺽하고 삼키든지 뱉든지 해야 되는데 질겨서 안 씹혀져. 간, 간을 한번 먹어볼게요. 물기가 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아, 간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날씨가 더워서 음, 좀 걱정인데 그래도 어, 포장이 얼음이 안 녹고 잘 왔어요. 그래서 신선할 거라 생각하고 한번 먹어볼게요. 다시 소금.
아, 너무 느끼해요. 너무. 와, 간을 씹으니까 육즙이 팍 터지는데, 아, 기름이 상당히 너무 많아요. 여기 보이죠? 여기. 예, 이 다 기름이에요, 기름. 와. 자, 여러분들 한번 보세요. 이렇게 기름이 나옵니다. 와, 기름이 이렇게 많으니까,
회가 이렇게 불긋불긋하죠. 생입니다. 참고로 삭힌 게 아닙니다. 자, 회는 이렇게 생겼고요. 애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 우루사에서 봤던 장면인 것 같아요. 애.
음. 아, 와, 이거는 진짜 너무 느끼합니다. 거의 뭐 참피디님 그 영상을 봤는데 뭐 거의 참기름을 입에 들이붓다시피 하는 느낌이라고 하던데, 와, 음, 기름장에 찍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와, 이건 포기. 아니야. 하루 좀 지나서 선도가 떨어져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 안에서 육즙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육즙이라는 게, 어, 육즙이라기보다는 거의 기름입니다, 기름. 예, 보셨죠? 누렇게 나온 기름. 와. 어, 제가 많이 먹어본 그 간은, 어, 지치, 예. 지치간은 상당히 맛있어요. 거기에 비하면, 아, 이거는 뭐, 제 입맛으로 기준을 잡았을 때, 아, 제 입맛에는, 어, 너무 느끼합니다. 와. 그래서 간은 뭐 내일, 어, 삶아 먹든지 아니면 탕에 넣어서 먹도록 하고요. 오늘은 회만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회보다는 애를, 어, 간을 상당히 기대하고 있었는데, 아, 생각과 <laughs> 다르게 너무 느끼해서, 아, 아, 포기 포기.